안녕하세요. 캠핑클라우드 뽀식입니다. 자, 저희가요, 지금 영상을 계속 못 올렸잖아요. 지금 뭐 작업도 있었지만 지금 이사를 하느라고 제가 영상을 못 올렸어요. 지금 여기에 보면 오늘 제가 간판을 달았거든요. 예, 확장 이전을 했어요. 마당도 넓고 지금 이제 용인 남사예요. 제가 주소 여기 위에다 띄워 놓을게요. 예, 주소는 용인 남사면이고요. 옮긴 이유는 제가 이제 하던 원목 작업이라든지 이제 그런 거 말고 그 외에 카라반, 예, 그리고 루프탑 텐트, 어닝, 뭐 트레일러, 뭐 여러 가지 지금 다 하려고, 예, 확장 이전을 했어요. 그래서 제가 잠시 소개시켜 드리고, 예, 영상 마무리 하도록 할게요. 자, 이쪽으로 들어오시면요, 마당이 꽤 넓어요. 꽤 넓은데 여기 이제 코쿤 트레일러도 있고, 여기에 텐트라반도 있고, 저기 모터홈도 있고, 예, 이렇게 쫙 서 있어요. 예, 이렇게 저희 이제 제가 다 할 거예요. 예, 요거 이제 판매도 하고 중고 판매도 하고 AS도 하고, 예, 여러 가지 다 할 거거든요. 이쪽에 보시면은 이제 저희 클라우드에서 만든 어닝들 다 달려 있죠. 이렇게 어닝도 판매할 거고, 루프탑 텐트도 판매할 거고, 여러 가지 캠핑에 관련된 거 여러 가지 다 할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쭉 보시면은 마당이 이렇게 넓고요. 예, 이쪽에 이제 컨테이너가 저희 사무실이에요. 예, 사무실이고, 요건 코쿤 시티1이라는 미니 트레일러고, 요건 나중에 제가 영상 한번 소개시켜 드릴게요. 여기 주방 시스템이 돼 있어 가지고 슬라이딩으로 다 나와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저희 컴퓨터 작업하고 하는 제 사무실. 예. 지금 아직 뭐 정리가 아직 덜 됐는데, 예, 이런 식으로 사무실, 예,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 야외 테이블까지 마련해 놨어요. 예, 그리고 이제 안쪽에 들어오시면은 이 안쪽에 저희 이제 작업실, 예, 목공 CNC도 이쪽에, 예, 자리를 잡았고요. 지금 이제 요거 AS 하느라고 좀 막아놨는데, 이렇게 아늑하게 목공 작업도 하고 레이저 작업도 하고 이렇게 AS도 지금 진행을 하고 있고요. 예, 이건 텐트라반이에요. 그래서 이쪽에 또 어닝, 예, 어닝도 달려 있고, 이쪽 공간은 전시장 개념으로 이쪽 반은 이렇게 트레일러하고 카라반 요거 280 요런 거 좀 미니멀한 것들 진열해 놓으려고 이쪽 자리는 좀 비워놨어요. 그래서 지금 목공 작업을 하면 먼지가 좀 나긴 하지만 지금 일단은 이렇게 아담하게, 예, 지금 이렇게 준비를 했어요. 자, 앞으로 저기 향남은 이제, 예, B, 예, 이쪽으로 이제 이전했으니까 이제 용인 남사면으로, 예, 찾아오시면 돼요. 네. 다음 영상에요. 제가 이제 이런 미니 카라반이라든지 저거 뭐야, 트레일러, 미니 트레일러 이런 거 하나하나 소개시켜 드릴게요. 예. 이상 캠핑클라우드 뽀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